습관을 바꾸는 방법. 작게 시작하기. 처음부터 큰 변화를 시도하면 금세 포기하기 쉽다. 예를 들어 매일 운동하기 대신 하루 5분 스트레칭하기로 시작하면 지속 가능성이 높아진다. 환경을 바꾸기. 주변 환경은 행동을 결정짓는 강력한 요인이다. 예를 들어 책을 더 읽고 싶다면 책을 항상 눈에 띄는 침대 옆이나 책상 위에 두는 식으로 환경을 설계한다. 습관 연결하기. 기존에 하고 있는 행동에 새로운 습관을 결합하면 쉽게 정착된다. 예를 들어 아침 커피 마실 때 감사일기 한 줄 쓰기처럼 연결하면 저항감이 줄어든다. 하루 루틴 만들기. 새로운 습관을 특정 시간대에 고정하면 자동화가 빨라진다. 특히 아침 10분은 자기 관리의 이상적인 시간대로 명상, 운동, 글쓰기에 활용할 수 있다. 즉시 실행하기. 나중에 해야지라는 생각은 습관 형성의 최대 적이다. 행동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5초 이내에 바로 시작하는 5초 법칙을 적용해보자. 나의 진전 기록하기. 습관은 기록할 때 유지된다. 캘린더에 매일 실천 여부를 표시하거나 하루 피드백 노트 오늘 잘한 점 아쉬운 점 내일 계획을 작성하면 동기부여가 생긴다. 작은 보상 만들기. 습관을 지켰을 때 스스로를 칭찬하거나 간단한 보상을 주면 뇌는 이를 긍정적으로 인식한다. 예를 들어 일주일간 실천 후 좋아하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식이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 스스로를 비난하기보다 나는 변할 수 있다는 긍정적 언어를 사용하면 뇌가 변화를 수용하는 힘을 높인다. 부정적 자기 대화는 습관 형성을 방해한다. 주변 영향력 활용하기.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면 지속 동기가 생긴다. 독서 모임이나 운동 커뮤니티에 참여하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습관이 자리 잡는다. 완벽보다 꾸준함. 습관은 잘하는 것보다 멈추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루를 놓치더라도 다시 이어가는 유연함이 장기적 변화를 만든다.